여기 다 여기 이렇게
유빈 뭐해?
뚜껑도 줘. 뚜껑도.
뚜껑 줄까요? 여기 있습니다.
아니, 여기. 여기.
하나 없어.
하나 있어.
어, 있다. 아, 노란색은 노란색끼리?
엄마, 나 이거 다 했다. 이거 실수고 있어. 엄마, 아빠 놀면 안 돼? 치야.
음.
자.
고맙습니다.
먹어봐.
이게 뭐야?
아버지 넣어봐.
치킨이네?
먹으면 안 돼? 그래?
T, T, 티셔츠.
치킨.
어? T, T, 티셔츠. T, T, 티셔츠.
다리야, 다리야, 다리.
다, 자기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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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이래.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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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
내가 이거 다 씻어야 돼.
다 씻어야 돼.